Hi. 샬롯?
클리어.
어? 이거 씨발 딱 각이잖아! 터져이! 이거구나, 니아야. 아, 이거였어, 니아가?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니아야! 잡았다.
깜깜해.
니아야! 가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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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이, 쎄.
마셔. 오늘 어떻게 하나씩 가져가고
처형! 이애끼야! 아가이!
어. 파폭
깡! 춤까지!
깜깜해졌다.
프리더 춤. 좋은데요? 아니, 니아가 이게 약간, 난이도, 어? 아니, 아버지!
하.
아버지 게임! 자, 이제 신규 실험체는 항상 해야 되는 거. 이제 춤 모션 보는 겁니다. 또 이게 약간 스킨이 아니다, 기본 스킨이다 보니까 사실 춤에 약간 노래가 들어가는 건 약간 없겠죠? 그냥 그래도 그 춤 모션 자체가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니아 같은 경우가 지금 밈이 되게 많아요. 대부분의 인터넷 밈을 다 쓰고 있다 보니까 이 춤 같은 경우도 아마 밈으로 낸 춤을 출 거거든요.
드럼통이 터지진 않나 보네. 아쉽다.
그렇다 보니까 춤 모션 보겠습니다. 슛! 오, 이건 이제 제가 많이 보기로 이게 약간 그 프리, 프리저가 이거 춤출 때 이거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춤이 여러 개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뒤에 점프하는 것도 그렇고 손 드는 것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 니아가 또 신기한 게 궁극기를 키면 소리 노래가 들립니다.
점캠 좀 해볼까?
둠 둠 둠 치 둠 둠 치 이렇게 노래가 들려다 보니까 확실히 이번에 밈도 많고 밈 많다 보니까 만화 약간 카툰 같은 거 많다 보니까 니아 되게 기대가 되네. 뭔가 해보니까 얘가 바바라가, <laughs> 바바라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게 예열보다는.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귀찮아.
개울로 가봐.
어이요 핫! 하, 이겼다.
드럼통이 터지진 않나 보네.
달려잇!
아쉽다. 오, 과학의 힘이란 대단해.
<laughs> 아, 템포 블링크 바로 써주고요. 절대 템포를 늦추지 마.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포터블론 못할 듯.
템, 일단 템포를 늘려.
오,
근데 이번에 이거 마녀보다 나오면서 이거 개울 학교 이 루트 되는 거 너무 좋은데요.
아이템 완성에 필요한 재료가 빠졌어. 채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뭇가지 하나로도 최종 보스까지 갈 수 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위에 있는 들깨가 가죽 세 개니까 세 개 필요하니까 거기로 갑시다. 해보면서 느낀 게 니아가 이게 쉽지가 않아.
경찰차는 함부로 쏘면 안 돼. 알람이 울릴 거야.
딜은 센 것 같은데 딜 맞추기가 어렵다 얘들아. <laughs>
오, 이건 좀 괜찮아 보이네.
약간 뒤에서 되게 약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풀 콤보.
도와줘요, 쇼이치맨! 궁 쓰면은 여기서 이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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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쓰고. <laughs> 응, 누나는 무적기가 있어.
어서 와야겠죠?
<laughs> 루크야, 무적기 있는 원딜 처음 봤지. 무적기래. 그냥 부활 있는 원딜 처음 봤지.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제 제니 말고 니아도 부활 있어.
어디 수상한 거위가 없는지 유심히 살펴야겠어.
<laughs> 아니, 이거 근딜 고트.
뿅.
그러네. 솔로 때 나왔으면 니아 점수 자판기였네. <laughs> 존나 웃기네. 그리고 스테 같은 거는 딱히 안 필요한 것 같네요. 이게 스테가 모자란 건 없어가지고.
그 정도인가?
보니까 제가 아까 첫 번째 판 할 때는 제가 선궁을 많이 갈겼는데 이거 선궁 갈길 필요가 없네.
이렇게는 되는 거야? 진짜 모름.
루크 화났다. 루크 화났어.
그래픽이 리얼하네. 포토블록.
나 케이오! 케이오 왜 안 돼? 확실히 아직 만렙이 아니다 보니까 케이오 수치가 약간 낮네.
어? 고쳐서 와야겠죠?
진짜 이게 예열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만약에 뒤에서 진짜 안전하게 한다는 가정하에는.
뿌숑 빠숑. 이지.
지금도 좀 딜이 센 편이라 생각하는데 이거 예열되면 딜이 얼마 셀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뿅. 풀 콤보. 이지.
처형될 때 이게 케이오 포시가 너무 좋다.
반응이 없네. 그냥 씹혔다. 풀 콤보.
어슈!
뿌숑 빠숑.
어, 이거지. 당구. 당구 좀 해보신 분들은 니아 잘할 수도? <laughs> 아니, 니아 이거 당구 고트캔데요?
소방관이 없네. 불이 나야 젠되는 건가?
바로 이제 만년수. 개울 가서 생나 먹으면 되겠네요.
이지.
이지.
뿌숑 빠숑.
나에게 영업장을 다오.
어디 수상한 거위가 없는지 유심히 살펴야겠어.
케이오.
풀 콤보.
아, 이제 진짜 당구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배터리 이게 궁극기 하면 이제 보호막이 배터리 걸 주는데 배터리 수치를 보는 게 어디 없나?
진짜 모름. 빠싱 빠싱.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혹시 보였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뭐야. 있다.
쇼타임이야.
방금 하나 더 떨어졌는데? 내 거 아니잖아 저거. 그치, 하나 더 있었지.
운석이 떨어졌어.
당신은 과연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난리 났는데 저기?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미끄러졌네.
어, 니아야 어딜 갈라 해.
만들 수 이제 키오스크에서
상황 관리가
못하거든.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없는지 살펴야겠어.
가는 중. 파란 큐브라 빠르긴 해. <laughs> 니아는 이동기가 없어요. <laughs> 부활해도 이렇게 죽거든요.
렛, 와.
<laughs> 그러니까 초반 존나 약해.
다음에 또 놀자. 빠싱 빠싱.
어쩔 수가 없어. 시험 성체가 설계가 그렇게 돼버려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진짜 모름. 뿅. 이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응? 어, 운석 나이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별로 정신이 없네. 뿅.
아우, 빡세네 잡기.
어, 비린내. 냄새까지 구현할 필요 있어? 이제 끝이야? 사람이 없네.
알파가 나타날 거야.
갑자기 안개가 끼진 않겠지?
뭐야.
뿅. 파파, 크레딧 나옴.
좋은 거래입니다.
이러면 그냥 병원에서 시킬걸.
좋은 날이네.
호텔 들어가 볼까? 일단 우리 삼 코어긴 한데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엔 집에서 게임하는 게 최고지.
일단 시켜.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일단 만들어.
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
귀찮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안 미끄러졌네.
Hi 샬롯?
클리어.
어? 이거 씨발 딱 각이잖아! 터져이! 이거구나 니아야. 아, 이거였어 니아가?
여기서 와야겠죠?
이거 이거네 이, 이거네 니아.
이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잘가.
바로 발사하면 안 되는 실험체였어. 나가라이?
네. 좋아, 구경만 하자고.
평타 죽고 한 더 빼주고. 어, 아파 아파 아파.
잘가. 다음에 또 놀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이보다 든든한 어때요?
어, 잠깐만, 니아 궁, 상대 니아 궁인데? 나도 궁켜, 나도 궁켜.
뿌숑 빠숑 뿌숑 빠숑.
잡고, 잡고, 잡고. 어, 야, 얘, 얘 너무 아픈데?
무서워야겠죠?
가다, 가다, 가다.
적들이 세면 더 세면 되거든요.
더블 궁 떠. 잡고, 사출시켜, 사출시켜!
어,
마이야! 아, 아, 니아 이동기가 없어요. <laughs> 케이오!
어, 어, 너희 나 준비가 안 됐다.
어? 무적기? 땅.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laughs> 이동기가 없어서 사출방지가 하나도 안 돼, 니아는.
세면 우린 그보다 더 세면 되거든요.
아, 니아야.
반응이 없네.
어쩌겠어. 게임 고수지만 이터널리턴은 이제 냉정하다고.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사출방지 안 되는 게 너무 큰데, 이동기가 없어가지고. 이거 있을 때 이동 속도가 늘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퍼펙트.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좋은 거래입니다.
무슨 엔진일까?
케이오.
파도 치는 게 진짜
너무 크다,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 샬로 비앙카?
진짜 모름.
앙평 잡아! 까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동물 엔피씨 하나쯤 있어도 좋을 텐데. 너구리 같은 거.
위로 가자, 그러면. 그리고 이것도, 이게 알타이르가 좋은 이유가, 이게 이동 속도가 많이 필요한 애라 알타이르가 더 좋아 보이네요.
게임도 완벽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
생명나.
특수 재료네.
알타가 또 이제 기민한 발놀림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가벼운 발걸음이구나. 죄송합니다.
생명의 나무가
<laughs>
쓰레기네.
자라났어. 어서 가봐.
아, 헷갈려. 서로 이제 발걸음이라. 뭐야, 이거.
잠깐 동물 좀 헐.
어? 아, 니아야. 이동기가 없어요, 니아는. <laughs>
놀자. 적들이 세면 우린 그보다 더 세면 되거든요.
이동기가 없어, 너는. 아, 혼자 늑대 먹다가. 아, 이거 먹다가. 아이고야. 인생이 힘들으셨나봐요. 뭐야, 이거.
드럼통이 터지진 않나 보네. 아쉽다.
갔나? 갔네?
이, 이,
와, 근데 이거 범위, 끌어당기는 범위 진짜 넓다.
큐?
좋은 거래입니다.
오케이, 뭐 때마침 오메가까지.
빠숑 빠숑.
아, 이거 약간 뭔가 롤에서 약간 티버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레. 치고 캐리 나옴.
약간 아, 함정에다 끌어당긴, 끌어당긴 느낌으로 이렇게
혼자 게임하는 것도 좋지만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게임을 같이 하는 게 재밌대요, 니아가. 낀잘알인가?
Let's rock. Full combo. 이지. 빠숑 빠숑. 빠숑 빠숑.
오, 아파. 야생동물은 살짝 못 잡는 편.
운전 컨텐츠 없어? 그럼 주유소는 왜 있는 거임?
컨텐츠 없어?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네이버 게임. 또 이게 <laughs> 네이버 게임지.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클리어. 뿅.
마인을 폭발총을 해줬어.
빠숑. 이지. 너무 약한 것 같은데.
어.
케이오. 와, 이거 케이오 말해주네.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길일까지 나왔습니다.
혼자 게임하는 것도 좋지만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니아야! 잡았다.
한 편
니아야! 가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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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피도 눈물도 없는 모습입니다.
아이, 쎄!
빠숑. 물들은 끝내고
아! 엘레나야, 일로와! 아, 이거 못 잡겠다, 엘레나는 이거. 아, 이거 방금, 그리고 방금도 이제 니아 특유의 이제 스택 쌓고 궁극기가 나왔죠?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반응이 없네.
혼자서 다 죽일
좋은데요?
그냥 시체인가?
셈인가요, 우리 선수? 잘 가, 다음에 또
아, 엘레나
학교에선 게임도 맘대로
보자.
사망.
못했었는데.
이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좋은데?
너무 긴장돼?
약간 알 것 같기도.
어깨라도 주물러줄까?
이지.
아까 내가 첫 번째 못한 거는 그냥 사용법을 몰라서 그랬구만.
너무 약한 것 같은데. 뿅. 퍼펙트.
어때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정석 싸움은 되게 센데?
당신에게 딱 맞는 의상이죠?
이게 poking을 했을 때 약간 이제 파괴력이
이. 퍼펙트.
낭낭한데요?
반응이 없네. 그냥 시체인가? 게임 안에서 게임하기.
왔는데? 이리 오렴. 딱 봐도 비앙카 같은데?
학교에선 게임도 맘대로 못했었는데.
앙카니? 마커스구나.
이지. 퍼펙트.
나이스. 니아 그냥 죽어버렸어.
뿅.
세계 기록!
그냥 궁 깔아!
것인가?
<laughs> 폭탄, 폭탄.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어, 이거 부금도 있네.
동물 엔피씨 하나쯤 있어도 좋을 텐데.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쉽다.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너구리 같은 거.
그러니까 이게 도주기가 없어가지고.
게임은 혼자서 다 죽일 셈인가요, 우리 선수?
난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어우, 저건 좀
아니, 무효화디야?
특수 재료를 찾았어.
<laughs>
저건 우린
그걸로 강력한
진짜예요, 이거.
그보다 더 세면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눌러서 조의를 표할게.
되거든요. 선수들 너무 긴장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흠.
어?
기초적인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다르코다, 다르코다.
어서 가보자.
뿅. 게이야.
안녕, 친구야. 궁! 아, 궁이 없네? 괜찮아, 우리 팀 쇼이치 있는데. 아, 이거 궁, 궁 받긴 에바다. 아니, 궁극기 쿨인데 약간 길다, 이게.
잘 가. 다음에 또 놀자.
학교에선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게임도 맘대로 못했었는데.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아쉽다.
약간 기네.
기회야.
저건 좀 아프겠는데요.
이게 서미나이트 방금 한번 먹었는데도 궁쿨이 안 돌아오네, 바로.
적들이 세면 우린 그보다 더 세면 되거든요.
반응이 없네. 그냥 시체인가?
시야 있네요, 그거.
풀 콤보. 뿅. 소방 시뮬레이션 게임도 재밌었는데.
뭐야. 아우, 앙카야? 앙카 이 녀석 템 좀 센데?
음, 시야 정보는 중요하지.
앙카야! 아, 어, 이제 궁, 궁, 궁 걸렸어.
이,
이거 그냥 우리 팀 도와줘야겠는데? 앙카 다바이?
이, 이,
어?
모두일수록 신중하게. 이런 선수들은
풀 콤보. 이, 이, 뿅.
빼야겠는데.
소방 시뮬레이션 게임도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어서 와. 그렇게 오래 안 기다렸어.
샬롯 있으니까 이게 한번 커버가 되네.
위클라인 박사가 가까이에 있어. 조심해.
또 근데 이것도 니아, 어?
풀 콤보.
잡았다. 궁 깔고? 어, 아, 샬롯 궁 들어왔다. 샬롯아. 뭐야, 왜 나 궁 걸렸어?
클린. 이,
나이스. 아니, 나 이거 궁극기 왜 풀, 나 궁이 왜 풀리지?
쇼타임이야.
어우, 저건 좀 아프겠는데요.
뿅.
아, 피도 눈물도 없는 모습입니다.
Insert coin.
어우, 저건 좀 아프겠는데요. 혼자서 다 죽일 셈인가요, 우리 선수?
홀리 아저씨는 없나 보네. 다행이야.
궁이 이제 정신 집중해를 안 풀리지 않나? 왜 풀리지, 궁이 아까부터.
미스릴? 물 타 먹어야겠는데? 미스릴.
동물 엔피씨 하나쯤 있어도 좋을 텐데.
적절한 휴식은 증진에 도움이
뭐야, 어?
너구리가 좀.
앙카다!
이지.
궁 깔고? 아, 도망갔어.
소리.
어? 뒤에 있는데? 어? 얘네 살릴 돈 없다. 돈 없다.
학교에선 게임도 맘대로 못했었는데.
얘 딱, 얘 딱 봐도 돈 없는데? 돈이 없구나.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반응이 없네. 그냥 시체인가? 퍼펙트.
이 글로와이?
어.
어우, 아파요. 죽어라이? 깡! 깡! 어우, 아파, 근데.
이지.
나도. 나도 무적기 안 됐으면 죽었다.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샬롯아.
아, 피도 눈물도 없는 모습입니다.
우리 샬롯 어디 갔니? 위로 갔는데, 딱 봐도 이거. 아, 샬롯아, 거기 있었어? <laughs> 우리 샬롯이.
학교에선 게임도 맘대로 못했었는데.
샬롯아, 일로와이? 궁!
좀 좀 써볼까?
뿅뿅뿅. <laughs>
내 최후의 전투.
아, 모습입니다.
승리는 너희 손에 달렸어.
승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숑 빠숑.
궁 맞으면 꼼짝 못해요. 상대 같은 경우가 이번에 약간 좀 빡센 조합이라 이번 약간 거리 조절 해야겠다, 내가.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이지.
근데 딜은 확실하네.
수희 아저씨 오늘도 없나 보네. 다행이야.
깜짝아, 씨.
빠숑 빠숑.
야, 이 새끼야.
이지.
다르코야.
이지.
미쳤지, 아주.
뿅.
좋은데? 들어가면? 덴마 쪽에 약간 poking을 해줄까?
퍼펙트. 빠숑 빠숑.
우리 그냥 덴마 잡으면 되잖아. 덴마 잡고.
퍼펙트.
마이가 벗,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마이 살려야 돼! 궁 박아! 아, 어우.
퍼펙트. 동물 엔피씨 하나씩 있어도 좋을 텐데.
처형! 이 새끼야! 나가이!
뿅. 퍼펙트. 케이 오.
깡! 춤까지!
깜깜해졌다.
프리더 춤. 좋은데요? 아니, 니아가 이게 약간, 난이도, 어? 아니, 아버지!
하.
아버지 게임이! 아.
한 판 더 할까?
<laughs> 아니, 아버지 게임이 방금 보였는데? 나이스. 아, 근데 니아가 이게 보면은, 이게 약간 정석 구도에서 스킬 쌓고 하면, 궁극기 하면 되게 세거든요? 근데 이제 약간 난장판. 약간 이제 특히나 원딜 애들이 싫어, 스증원들이 싫어하는 약간 난장판이 됐을 때 어렵네, 이게. 약간 이게 범위가 넓어질수록 이게 어려워.
야, 근데 딜량은 이거, 이거 딜량은 맛있네.